자, 요렇게 간단하게 지금 몇 분 걸렸습니까? 금방 시공이 되는데 이 대리석 면 같이 이렇게 만드는 게 신기하죠. 십 분 만에 이 면이 만들어집니다. 그렇게 해서, 어, 덧방이에요. 얘는 덧방용이고요. 어떤 타일 위에 붙이시면 너무 좋고, 덧방이 아니어도 되긴 하지만 제가 집중하는 시장은 조금 인테리어가 편한 시장이라서 요렇게 맞추고, 회원님 이쁘지요? 마지막 장 들어갑니다. 이제 이제 라스트 요거 보십시오. 이렇게 와, 이 샌드위치 판넬이 이쁘지 않습니까? 샌드위치 판넬 벽이 이렇게 작은 시간 안에 이런 대리석으로 바뀐다는 게, 그래서, 어, 셀프 인테리어를 하실 분들 아니면 덧방, 현관, 베란다, 그 다음에 화장실 이런 데는 요 저희 덧방 이지월 타일, 이지월 타일료가 진짜 괜찮아요. 그 다음에 한국에서 만드는 겁니다. Made in Korea라서 품질도 좋고요. 이렇게 마지막 장을 올려놓고 영상을 마무리할게요. 이렇게 하고 줄눈이 안 맞으면 살짝 붙기 전에 조금 조절하시면 됩니다. 괜찮습니다. 요 정도 라인이 쓰면 전문가도 요 정도 라인 맞추는 게 쉽지는 않아요. 그렇게 해서 나중에 필요하신 분들은 실리콘 한번 하면서 조금 작업을 더 하셔도 괜찮고요. 요렇게 만들어집니다. 아, 회원님 실리콘은 보시면은 어, 여기, 여기 자세히 보면 보여요. 토목코리아 저희가 다시 개발한 겁니다. 이 실리콘이 기존에 천 원짜리 싼 실리콘은 쓰시면 안 돼요. 시공하실 때는 아, 이게 아니더라도요, 일반적으로 내외장재용 있어요. 조금 고급 실리콘 쓰시는 게 셀프는 좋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항상 구비되어 있으니까 이게 저희가 이 접착성이나 이거 만들 때 저희가 이 이지월 타일, 덧방 이지월 타일 위주로 다 맞췄어요. 이 실리콘을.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마크도 토목코리아라고 만들고요. 유명한 독일 회사 엘지 땡땡에서 만드는 공장에서, 참고로 아시지요? 엘지나 이런 큰 기업도 실리콘 공장은 없습니다. 다 청주는 거예요. 그 저희가 이번에 배합 비율을 정말 잘 찾아서 만든 실리콘이니까 이 실리콘을 갖고 그냥 쓰셔도 괜찮습니다. 그 저희가 요것도 실리콘도 대리점들한테는 조금 저렴하게 드리니까 하고, 뭐 기존의 거 쓰셔도 상관없지만 아무래도 조금 저희가 이거에 연구 시험실에서 이거에 맞게 조금 만들다 보니까 유리한 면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나중에 자 이렇게 하고 한 장만 더 위에 올릴게요. 자, 라스트 이쪽으로 봐서는 라스트 할게요. 그 다음에 자르는 거, 자르는 거를 그 다음에 설명을 드릴게요, 회원님.
자, 마지막 장을, 마지막 장을 붙이고, 이거 봐요. 이거 지금 뭐 십 분밖에 안 걸리지 않았습니까? 이거 하는데. 그렇게 해서 마지막 장을 이렇게 붙여 놓을게요. 그리고 옆에 재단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근데 우선 자르는 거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. 자르는 거는 자르는 게 너무 간단합니다. 그래서 이지월이지요. 옆에 두 장이면 이거 수평을 잡아야 되니까 요걸로 자르는 게 가장 나아요. 요걸로 해놓던지 아니면, 어, 길이가 안 맞습니다. 그래서 제가 타일 자를 때도 그러죠. 타일 교육시킬 때도 요거랑 맞추면 다 각이 자르는 일 차 면이 맞아 있는 거라서 요렇게 해놓고요. 자르실 때는 요 라인을 잡아서 처음엔 조금 살짝 해요. 처음부터 세게 하면 삐뚤어집니다. 그러니까 처음엔 살짝, 두 번째 좀 강하게 한 세 번 정도, 이 정도 하고, 이쪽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한쪽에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딱 잘라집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지월이지요. 이걸 좀 더 자를 수 있으면 좋은데 저는 칼도 좀 덜 드는 편인데요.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려고 하는 겁니다. 사이즈 한 번만 더 맞춰보고, 어, 딱입니다. 요 사이즈에 맞게 제가 타일을 조금 다 잘라서 저희는 요만큼 붙일 겁니다. 요 사이즈에 맞게. 이렇게 해서 하나를 더 보여드리면은 항상요, 이게 의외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요, 그냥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계속 잘라나가 잘라 놓으면은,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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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르고, 제가 조금 붙이면서 사이즈가 좀 안 맞았을 수도 있으니까 붙이면서 한 번 더 세팅을 해 드릴게요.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여기에 요거를 옆에랑 맞출 거라 살짝, 어우, 예쁘지 않습니까, 형님? 이 정도면 옆에 라인이랑 여기를 줄눈을 살짝 잡아도 되고, 요즘은. 자, 회원님 두 번째 장 방식은 똑같이 가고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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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정도 요 정도로 해서 두 번째 장도 그대로 올라갈게요. 공간 남겨놓고, 여기 높낮이 이쪽에 맞아야 되니까 여기 딱 이렇게 맞게, 이쪽에 맞게 이번에 제가 할게요. 이렇게 됐습니다. 어, 혹시 이 영상이 제가 캐나다나 미국이나 이런 데서 제 영상을 되게 많이 봅니다. 올싱글 영상을. 시스템이 베트남에서도 그렇고 대리점 해달라는 데도 많고요. 이쪽에서 많이 보셔서 혹시 거기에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, 이거는 전 세계에 없어요. 이거는 현재 요거는 나오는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미국이나 캐나다나 유럽에서 이 자재를 수입해서 팔고 싶거나 이 자재를 어, 수입해서 보급하시고 싶은 분들은 따로 연락을 드리면 제가 작게는 안 되죠. 우선 컨테이너 단위를 돼야 되니까 요거랑 데코타일 있잖아요. 데코타일은 저희가 미국으로 수입하는 라인까지 다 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랑 데코타일은 저희가 전 세계에 좀 보급을 해줄 수가 있어요.